오늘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마리슈타이거예요. 직접 언박싱하고 시즈닝까지 해볼게요. 언박싱할 제품은 베이비 웍이에요. 구성품은 심플하게 뚜껑과 베이비 웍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열원이 닿는 부분은 음각이 들어가 있고 내부도 매끈하게 다듬어져 있어 디테일이 돋보여요. 뚜껑은 유리와 무쇠 두 가지 타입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이제는 마리슈타이거 그릴팬을 사용해서 무쇠팬 세척법과 시즈닝하는 법을 소개해드릴게요. 베이킹소다를 한 큰술 넣고 뜨거운 물을 부어주세요. 기포가 올라오면 잠시 두었다가 부드러운 수세미로 꼼꼼하게 닦아주세요. 그리고 물로 깨끗하게 씻어내면 세척 끝! 키친타올로 톡톡 누르듯이 물기를 닦아낸 후 건조대에 올려 물기를 깔끔하게 말려주세요. 드디어 시즈닝을 할 시간! 시즈닝은 무쇠팬을 오일로 코팅하는 작업이에요. 팬에 오일을 꼼꼼하게 바른 후 중약불에 팬을 달궈주세요. 슬슬 연기가 올라오면 불을 끄고 식혀주세요. 이 과정을 세 번 정도 반복해주면 시즈닝 완성! 완성되면 겉면은 살짝 오일을 발라 보관해주세요. 고기를 구울 땐 연기가 올라올 정도로 예열이 된 다음 구워야 팬에 붙지 않고 노릇노릇하게 익어요. 직접 사용해보니까 그릴구이, 솥밥, 찌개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었어요. 이상 마리슈타이거 무쇠냄비 시리즈였습니다.